부천시가 최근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과 함께 송내 어울마당 소란 아트홀에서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을 촬영했습니다. 경계를 넘어 상생하는 내일을 그리는 사람들의 더 나은 성장이라는 주제로 네 개의 강연이 진행됐는데요. 첫 번째 강연자로 나선 성균관대 최재붕 교수는 인공지능 기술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했고, 이어 머니트레이닝 랩의 김경필 대표는 자산관리의 기본 원칙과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재테크 전략을 소개했습니다. 또 세 번째 강연자인 서울대 나민애 교수는 최근 화두로 떠오른 문해력 논란의 해결책으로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했으며, 방송인 윤택 씨는 자연 속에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.
강연을 듣고 난 후에 제 삶이 좀 더 풍요롭고 나은 곳을 향하는 그런 계기가 되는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고요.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.
이날 촬영본은 추후 세바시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방영될 예정입니다. 더 많은 부천시 소식, 부천시 핸썹티비에서 확인하세요.